네, 안녕하세요. 이민아빠입니다. 2019년 2월 27일 수요일, 지금 현재 시간 3시를 막 넘어선 상태입니다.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한 기술적 분석이라기보다는 장기선을 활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냥 이쪽 게시판에도 제가 한 두세 차례, 두 차례에다가 코멘트도 한두 번 올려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빗대어 가지고 설명드리는 거니까 이거 참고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보통 이제 장기선이라는 게 이렇게 혼합배열, 사실은 뭐 혼합배열이다, 뭐 정배열이다, 역배열이다, 지금 설명드리는 건 그것 자체를 설명드리는 건 아닙니다. 얼마 전에 그 회원님이 질문 요청을 하셨어요. 질문이 아니라 요청, 분봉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달라라는 요청을 하셨는데, 사실 이 분봉을 가지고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한 2, 3일 정도 고민을 했어요. 이 분봉 가지고 한 두세 편 정도 만들어 드릴까 싶어가지고 어떻게 만들어 드려야 될지 라는 생각을 간간히 중간중간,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알바 끝나고 밤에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했는데 도저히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보통 우리 일봉에서, 일봉 장기선 이용하는 것처럼 분봉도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다만 분봉에서 혼합배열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일봉에서도 혼합배열 잘 이용 안 하지만은 특히나 분봉에서는 혼합배열이라는 게 완전히 무시하는 선이죠. 그거 이외에는 일봉이랑 거의 비슷해요. 다만 좀 로직이 있습니다. 로직이. 그 로직 몇몇 가지만 하면 되는데, 그건 이제 종목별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 드릴 때 진행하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분봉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떤 부분이냐면요. 자, 이 장기선을 밑에서 장기선을 위로 올라왔을 때, 만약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잖아요. 예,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해요. 뭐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든, 뭐 가파른 상승을 하든, 여튼 상승을 합니다. 이제 상승을 하기 전까지의 단계별을 갖다가 구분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반등을 한다라는 거는 장기선에 진입하기 위한 반등. 장기선에 진입했다라는 거는 장기선 가장 윗선을 올라타기 위한, 준비 구간. 이렇게 나눠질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정확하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전체적인 거는 어떤 대세 상승을 위한 그 흐름, 주가 흐름, 대세 상승을 하기 전 단계의 어떤 준비 운동, 몸풀기, 뭐 이 정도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걸 좀 더 세분화해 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장기선에 진입하기 위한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장기선을 돌파하기 위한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장기선을 돌파한 뒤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뭡니까? 요 구간. 요 구간은 뭐죠? 그럼 실질적으로 출발선상에 나오는 거예요. 자, 출발선상에서 무조건 앞으로 지릅니까? 아니죠. 어떤 경기가 치를지 몰라요. 마치 육상 경기라면은 장기전으로 가는, 마라톤일지 천천히 가는 뭡니까? 경보를 시작하려는 선수인지, 아니면 100m 달리기를 하려고 준비 중인지, 아니면 허들을 준비하려고 허들 게임을 하려고 준비 중인 선수인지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걸 살렸느냐 안 살렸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좀 제가 좀 확대를 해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장기선이 오밀조밀하게 몰려있는 혼합배열이에요. 혼합배열인데 돌파를 했죠. 근데 보면은 가만히 있어보면 여기 요런 데는 장기선을 슬그머니 깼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다음날 이내 올라타요. 자, 올라탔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또 요번에 보면은 장기선에 어떻습니까? 또 안으로 또 진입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음날 또 바로 뭡니까? 바로 윗선으로 올라옵니다. 자, 이걸 장기선이 깨졌다 안 깨졌다를 갖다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울 때 제가 활용하는 건, 자, 여기 이 전체적인 이 구간으로 따졌을 때 이게 지금 만 2개월이죠. 그죠? 만 2개월이면 만 2개월 동안 점진적으로 상승하든 아니면 좀 너무 가파른 상승 말고 급등하는 거 말고 점진적이든 아니면 완만하게든 혹은 탄력적이든 상승을 한 뒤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급등 아닙니다. 예, 급등 아니에요. 예, 보통 분봉을 보셔라 라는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분봉을 보면은 30분봉을 먼저 보고요. 60분봉을 그다음 보고 그다음에 120분봉 이렇게 차곡차곡 보게 되는 거거든요. 예, 죄송합니다. 예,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따졌을 때 얘는 도대체 어느 선에서 밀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어디를 돌파해 놨고, 그리고 얘는 어디를 지지하고 있는지가 명확하게 보여요. 자, 30분봉에서 보십시오. 역배열 상태에서 보죠. 이미 역배열 상태에서 돌파를 해놓은 상태였죠. 그죠? 그럼 돌파해놨다는 건 위에 뭡니까? 예, 저항선이 단기적으로는 없는 거예요. 1개월짜리 단기 저항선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60분봉에서 보면 뭐죠? 60분봉에서 보면은 일단 위에 저항선은 없는데 어디선가 두들겨 맞고 있는 거는 분명히 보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1봉을 보나 60분봉을 보나 잘 안 보여요. 120분봉일까요? 121선일까요? 잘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뭔가에 밀리긴 밀리는데, 그런데 지지를 해줄 자리를 제대로 지지해 주느냐 여부가 중요하겠죠. 그죠? 항상 만 위에, 가장 위에 있는 150, 560분선이든 460분선이든 간에 돌파한 뒤에 지가 돌파해 줬으면 뭡니까? 지지해 줘야 돼요. 지지 못했어요. 지지 못하더라도 저 앞에서 자, 이렇게 때려 맞은 자리들 있죠? 이런 자리들, 이렇게 지지받은 자리들, 그놈들이 올라오니까 마지노선은 여기가 되긴 합니다. 그러나 가급적 지가 힘들게 뚫어넣어졌으니까 이 힘들게 뚫어놓은 선을 어떻습니까? 깨면 좋습니까? 깨도 상관은 없지만 안 깬 게 훨씬 더 좋겠죠. 더 강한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560분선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 자, 깨졌죠. 주가가 하락을 한 뒤에 반등한 거잖아요. 그죠? 예, 주가가 하락한 뒤에 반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반등, 이 기간이 몇 개월이에요? 총 하락한 뒤에 반등하는 거 총 3개월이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3, 4개월 차에서는 120분봉도 봅니다. 라는 표현 많이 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120분봉을 보는 거예요. 어디서 때려 맞나 보게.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뭡니까? 이게 360분선이거든요. 지금 정확하게 360분선에서 뭡니까? 저항을 받고 있어요. 자, 360분선에서 저항을 받는 거를 이때 당시 지금 360분선은 6,250원 부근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어떻게 해요? 6,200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6,130원까지 내려왔어요. 점차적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죠. 그죠? 올라타기가 뭡니까? 수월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지해줄 자리를 완만하게 지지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올라서면 560분선까지 뚫어주는 데는 별 문제 없다는 거예요. 즉 6,500원을 뚫어준다. 즉 여기까지는 아직까지는 준비하는 구간이구나. 아, 준비하는 구간이구나. 그럼 분봉을 봤을 때, 아, 6,500원만 뚫어준다면, 6,500원만 뚫어준다면, 즉 뭐 121선? 121선이 이 121선이 120분 봉의 장기 분선들하고 일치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당연히. 예, 이 선 6,500원만 뚫어준다면 일단은 요 구간 있죠. 여기 구간, 요 고점 구간이요. 그 구간까지도 밀고 가줄 수 있구나 라고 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예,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분봉 활용은. 그래서 제가 종목마다 그때그때마다 틈틈하게 이렇게 방송이나 아니면은 그냥 차트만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설명드리거나 텍스트로 설명드리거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돼요. 얘는 시세가 깨진 게 아니에요. 자, 전에 와이솔에서도 그랬었죠. 와이솔에서 메리츠종금이 뭐라고 그랬죠? 예, 그때 제가 여기서 이거 와이솔 가려나봐요. 여기서도 가려나봐요 했어요. 근데 주가 여기서 폭 하고 빠졌어요. 이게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예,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일단 좀 빠졌습니다. 예, 빠졌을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메리츠종금에서 지난 4분기 실적이 안 좋다라고 해서 나왔어요. 안 좋다라고. 예. 장기선에서 이탈한 거죠. 장기선 올라탄 걸 실패한 거죠. 실패했지만은 얘도 결국엔 분봉 보면 그때 이거 분봉으로 알려드렸던 거예요. 그죠? 분봉으로 알려드렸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죠. 일단 올라탄 선 안 깨죠. 여기서 잠깐 깨지긴 했는데 보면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여기만 빼고, 자, 조금만 좀 확대할게요. 자, 여기 정도만 빼놓고는 어떻습니까? 나머지는 다 지지해주고 여기서도 개파락했지만은 뭡니까? 지지해주면서 반등이 이렇게 하고 나와요. 이게 자기가 올라탄 선은 해주면 안, 자기가 올라탄 선만 확실하게 지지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일봉에서 장기가 안 깨진 거예요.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지금 Y에서 흐름이에요. 마지막 560분까지 선을 올라타긴 했는데 확실히 갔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뭡니까? 460분 선, 120분봉에 460분봉만 깨지 않는다면 뭡니까? 그러면 장기선까지 안 내려올 거다. 장기선까지 안 내려온다는 거는 이 상황을 유지하면서 상방향으로 틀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이렇게 활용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예. 어려운 듯 하나도 어렵지 않은, 예, 그런 거예요. 다만 그때그때 상황에서 30분봉, 60분봉, 120분봉을 적절하게 잘 섞어가면서 활용을 할 수 있느냐, 그게 문제죠. 쭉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분봉을 활용하는 거하고 여기서 한 분봉을 활용하는 거하고 엄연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주가가 대세하라고 쭉 나왔다가 밑바닥에서 옆으로 쫙 기고 있을 때 그때 분봉 활용하는 것도 분명히 틀려요. 상황별로 틀리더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거 많이 헷갈리세요. 상황별. 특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분봉을 활용하시겠다고 하는 거 틀리죠. 그땐 리스크 관리용 분봉 활용이죠. 이때는 매수용 분봉 활용, 밑으로 쫙 빠졌다 옆으로 길 때도 매수를 활용하는 분봉이에요. 근데 이쪽은 제 기준으로 뭡니까? 제가 설명 자체를 리스크 관리, 즉 여기서 매수했다라는 가정하에 마지노선을 잡는 부분, 이 부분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예, 틀려요. 분봉을 보는 관점이. 물론 여기를 매수 관점으로 해서 분봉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노선이나 매수나 뭐 똑같죠. 그죠? 근데 제가 말하는 뉘앙스 자체가 이쪽에서는 리스크입니다. 리스크. 이쪽에서는요. 이미 올랐기 때문에 제가 보는 시점, 제가 보는 매수 시점 무조건 다 장기선 부근이에요. 예. 항상 이런 데서 말씀드려서 주가가 이렇게 가져오면 이런 데서 잡아요.
전 여기서 잘 잡았네요 하면서 자랑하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렸는데 여기서 설명했더니 여기서 잡아가지고 쭉 빠졌다고 저한테 뭐라고 그러세요? 예. 그러면 안 되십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분봉을 활용하는 거는 제가 이런 식으로 간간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계속 드릴 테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